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했던 그날은 타다 남은 원단과 매캐한 연기 냄새로 기억됩니다. 지옥이 있다면 바로 이런 냄새일 겁니다. 그날 밤 제 동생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는 아주 오래전부터 점차 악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거짓말과 배신으로 점철된 추악한 서사 그 자체였습니다. 남의 선의를 당연한 권리처럼 빨아먹고 사는 기생충, 그것이 제 동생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저에게는 다섯 살 터울의 동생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특별했습니다. 그는 유난히 선이 고운 얼굴로 사람 좋게 웃기만 해도 주변 사람들의 경계심이 스르르 녹아내리는 그런 기묘한 재주를 가졌습니다. 부모님은 늘 동생을 보며 가문의 자랑이라 말했고, 묵묵히 아버지의 가업인 양복점을 잇는 저는 그저 성실하지만 재미없는 장남일 뿐이었습니다. 문제는 동생이 자신의 특별한 재능을 오직 남을 속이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데에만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그의 첫 번째 큰 배신은 제가 결혼을 앞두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내와 함께 살 작은 집을 구하기 위해 몇 년간 악착같이 모은 돈이 있었습니다. 야근과 주말 근무를 밥 먹듯 하며 양복점 구석이 작은 방에서 잠을 청하며 모은 제 미래의 전부였습니다. 동생은 그 사실을 귀신같이 알고 찾아왔습니다. 그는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형님, 제 인생을 바꿀 단 한 번의 기회야. 이 사업만 성공하면 형님 가게도 새로 차려주고 부모님도 호강시켜 드릴 수 있어. 딱 삼 개월만 빌려줘. 원금의 두 배로 갚을게. 라며 애원했습니다. 그의 눈물과 간절함에 마음이 약해진 저는 결국 제 인생의 계획이 담긴 적금을 깨 그에게 돈을 건넸습니다. 그 후 동생은 사라졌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그는 나타나지 않았고 결국 저와 아내는 반지하 단칸방에서 고된 신혼생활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아내에게 평생 미안함으로 남는 기억입니다. 그가 다시 나타난 곳은 어머니의 장례식장이었습니다. 그는 어디서 구했는지 검은 양복을 빼입고 나타나 조문객들 앞에서 누구보다 서럽게 울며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형님, 고생 많았어. 어머니 가시는 길 아들 된 도리로 내가 최고로 모실게. 그는 제게서 부의금을 모두 건네받아 장례 비용을 치르겠다고 자청했습니다. 슬픔에 경황이 없던 저는 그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발인이 끝나고 며칠 뒤 장례식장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장례 비용 수천만 원이 고스란히 미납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마지막 가시는 길마저 자신의 도박빚을 갚는 데 이용한 것입니다. 저는 결국 또다시 빚을 메어 그 돈을 메워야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게 물려주신 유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스위스에서 직접 사오신 낡은 손목시계였습니다. 아버지의 손때가 묻은 그 시계는 제게 부적과도 같은 물건이었습니다. 동생은 그 시계를 보더니 중요한 사업 미팅에 딱 한 번만 차고 나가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좋은 시계를 차고 나가야 기죽지 않는다며 제 손목에서 시계를 거의 빼앗다시피 가져갔습니다. 그 시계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전당포에서 헐값에 팔아 넘겼을 겁니다. 그는 돈이 필요할 때마다 어린 딸의 손을 잡고 나타났습니다. 제 조카는 아빠의 거짓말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도구였습니다. 아이의 맑은 눈을 보고 있노라며 저는 차마 동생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마지막까지 가족을 방패막이 삼아 자신의 욕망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모든 것을 탕진하고 마지막으로 제 양복점 등기 문서까지 요구하던 그날, 제가 처음으로 단호하게 거절하자 동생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내가 못 가질 바에 형님도 못 가져. 그는 이성을 잃고 가게에 불을 질렀습니다. 불길 속에서 그는 저를 밀치고 도망쳤고 그 모든 광경을 그의 어린 딸이 시커먼 재가 날리는 가게 구석에서 반쯤 타버린 곰 인형을 든 채 공포에 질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불은 꺼졌지만 제 인생의 진짜 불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가게는 잿더미가 되었고 경찰과 소방관들이 현장을 조사했습니다. 이웃들은 수군거리며 저희를 구경했고 저는 경찰서에 앉아 방화범의 형이라는 죄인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 모멸감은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내와 저는 잿더미를 뒤지며 망연자실해 있을 때 지옥에서 또 다른 악마가 찾아왔습니다. 동생의 아내, 즉 재수씨였습니다. 그녀는 며칠간 보이지 않다가 뻔뻔한 얼굴로 나타났습니다. 딸의 안부를 묵히는커녕 제 따짓은 말했습니다. 아주머님이 그냥 가게 문서 넘겨줬으면 이런 일 없었잖아요. 사람 좋게 몇 번 받아주니까 우리가 웃었어요? 모든 것을 제 탓으로 돌렸습니다. 그녀의 첫마디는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가게 화재 보험금은 얼마가 나온대요? 제 몫은요? 남편이 불지른 가게에 보험금을 달라니 그것도 자신의 딸을 버려둔 채 말입니다. 기가 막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재수씨, 아이는, 아이는 어쩔 겁니까? 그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걔가 왜요? 아주머님이 키우세요. 전 제 인생 살아야죠. 그 돈만 주시면 다시는 안 나타날 거예요. 그녀는 돈을 위해 딸을 팔아넘기려 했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른 아내가 그녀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아내는 악을 쓰며 그 여자의 머리채를 잡았고 그 여자는 비명을 지르며 아내의 팔을 할켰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모두 나와 구경하는 가운데 저는 그저 주저앉아 눈물만 흘렸습니다. 신은 왜 저에게만 있도록 가혹한가. 결국 그 여자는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악을 쓰며 사라졌습니다.
저희 부부는 잿더미 속에서 남겨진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아이는 말이 없어졌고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불타는 가게와 자신을 버리고 도망치는 아빠의 꿈. 저희는 아이의 상처를 보듬으며 함께 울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빚더미에 올라앉은 우리는 빛도 들지 않는 지하상가로 옮겨야 했습니다. 곰팡이 냄새와 어둠 속에서 저희 세 식구의 처절한 생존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는 지하실의 습기 때문에 폐렴에 걸려 몇 번이나 사경을 헤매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제 무능력에 치를 떨었습니다. 아이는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고아, 거지, 방화범의 딸. 아이들의 언어는 칼날보다 날카로웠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다른 아이의 학부모가 저희 아이를 강제 전학시켜 달라고 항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범죄자의 딸과 같은 반에 둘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교무실에 불려가 그 학부모 앞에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제 딸은 아무 잘못이 없다고 제발 저희 아이를 내버려 두라고 빌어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딸은 제게 말했습니다. 아빠, 다시는 누구 앞에서도 고개 숙이지 마. 내가 그렇게 만들게. 그날 제 딸의 눈에서 순수함은 완전히 사라지고 강철 같은 의지만이 남았습니다. 딸의 천재성은 그때부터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는 동네 의류 수거함에서 헌옷들을 주워왔습니다. 그리고는 제 낡은 재봉틀 옆에서 밤새 무언가를 만들었습니다. 낡은 청바지는 감각적인 가방이 되었고 책발의 셔츠들은 조각보처럼 이어져 독특한 스커트로 재탄생했습니다. 아이는 주말마다 몰래 홍대 앞 작은 좌판에 그걸 내다 팔아 생활비를 보탰습니다. 처음 그 사실을 알았을 때 저는 가슴이 미어져 아이를 혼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단호했습니다. 아빠, 이건 내 싸움의 시작이야. 고등학교 때는 한 미술 선생님이 아이의 재능을 알아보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셨습니다. 그분 덕분에 아이는 체계적으로 디자인을 배울 수 있었고 각종 디자인 경연대회를 휩쓸었습니다. 상금은 고스란히 생활비가 되었습니다. 아이는 악착같이 공부해 국내 최고의 대학 패션 디자인학과의 수석으로 입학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딸은 저희 가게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낡고 퀴퀴한 지하 양복점은 딸의 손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딸은 장인의 기술과 현대적 디자인의 만남이라는 컨셉을 내세웠습니다. 인터넷 쇼핑몰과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기본이었습니다. 과감한 디자인과 제가 평생을 바쳐 닦아온 장인 정신이 깃든 품질. 저희 가게는 힙스터들의 성지로 불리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 무명 아이돌이 저희 옷을 입고 찍힌 사진 한 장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면서 주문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저희의 디자인이 인기를 끌자 한 대기업에서 거의 똑같은 디자인을 베껴 헐값에 팔기 시작했습니다.
딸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하고 디자인 저작권을 증명할 모든 자료를 모아 수년간의 지루한 법정 싸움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 싸움 이후 딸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녀는 웃음을 잃었고 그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모든 계약서를 직접 검토하고 모든 사람을 의심했습니다. 그녀는 성공이라는 이름의 철갑을 두른 채 자신만의 겨울 왕국에 스스로를 가두었습니다. 우리는 삼 년 만에 지하를 탈출해 번듯한 가게를 세웠습니다. 모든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그 성공의 정점에서 악명이 돌아왔습니다. 저희의 새로운 쇼룸 개업 파티가 열리던 날, 간경화 말기의 흉측한 모습으로 돌아온 동생이 나타나 행패를 부렸습니다. 수많은 손님과 기자들 앞에서 그는 술에 취해 돈을 내놓으라고 소리쳤고 딸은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보안 요원을 호출해 그를 끌어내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거머리처럼 우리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딸은 조용히 심판의 날을 준비했습니다. 변호사와 함께한 마지막 만남의 자리에서 딸은 얼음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동생의 모든 죄악을 거론하며 그를 심판했습니다. 당신의 아내, 즉 내 생모는 삼 년 전 필리핀에서 병으로 죽었어요. 당신이 버린 돈으로 마약을 하다가요. 그리고는 마지막 서류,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 및 접근 금지 신청서를 내밀었습니다. 여기 서명하세요. 그러면 이 돈을 줄게요. 동생은 결국 돈을 선택했고 그렇게 저희 인생에서 완전히 삭제되었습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되찾았고 사업은 날마다 번창했습니다. 하지만 딸의 겨울 왕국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저는 동생을 증오했습니다. 그는 제 인생뿐만 아니라 제 딸의 마음까지 얼어붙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뤘지만 어쩌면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며칠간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죠. 의식은 있었지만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없었습니다. 딸은 회사의 모든 일은 뒤로 하고 제 곁을 지켰습니다. 수십억짜리 계약보다 제 혈압 수치에 더 신경을 썼습니다. 밤새 제 손을 잡고 곁을 지키던 딸의 모습에서 저는 처음으로 그녀의 철갑에 작은 균열이 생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병실에서 간신히 죽을 넘기고 있을 때 딸이 서툰 솜씨로 사과를 깎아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빠 미안해. 내가 너무 앞만 보고 달렸지. 성을 지키는 데만 급급해서 정작 성 안에 있는 아빠가 아픈 줄도 몰랐어. 그 한마디에 지난 이십 년의 세월이 눈물과 함께 흘러내렸습니다.
제가 퇴원하던 날 딸은 저와 아내를 거실에 앉혔습니다. 그리고는 처음으로 회사 이야기가 아닌 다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빠, 엄마, 우리 다음 주에 제주도 갈까? 아니, 아빠가 좋아하는 낚시하러 남해로 가도 좋고. 늘 일에만 매몰되어 있던 딸의 입에서 나온 뜻밖의 말이었습니다. 그것은 시작이었습니다. 딸은 정말로 일주일을 통째로 비워 우리와 여행을 떠났습니다. 여행지에서 딸은 예전처럼 웃지는 않았지만 편안해 보였습니다. 바다를 보며 멍하니 앉아있기도 하고 시장에서 서툰 솜씨로 저와 아내의 옷을 고르기도 했습니다. 그녀를 짓누르던 복수라는 짐을 내려놓고 비로소 쉼을 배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행 마지막 날 해변을 함께 걷다가 제가 엎드려 넘어질 뻔하자 딸이 저를 부축하며 피식 웃었습니다. 소리내어 웃는 것은 아니었지만 분명히 그녀의 눈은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미소를 영원히 잊지 못할 겁니다. 요즘 딸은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에게 따뜻한 커피를 건네기도 하고 자신이 싸워 이겼던 경쟁사의 어린 디자이너에게 조언을 해주기도 합니다. 주말에는 저와 함께 옥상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십 년간 쌓인 상처의 흉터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압니다. 제 딸의 겨울 왕국에 아주 작지만 따스한 햇살이 비치기 시작했다는 것을. 얼어붙었던 강이 녹고 새싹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동생을 증오하며 과거에 얽매여 살지 않으려 합니다. 그를 심판하는 것은 제 몫이 아닐 겁니다. 제게는 이제 남은 삶을 함께 웃고 함께 행복을 만들어갈 가족이 있으니까요. 우리의 길고 길었던 복수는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의 진짜 인생이 시작될 차례입니다. 그 봄을 향해 우리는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